웹툰과 디즈니. 처음엔 낯설게만 보이던 두 이름이 이제는 글로벌 엔터테인먼트판을 흔들 새로운 조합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속에서 탄생한 디지털 만화의 제국 네이버 웹툰, 그리고 마블, 스타워즈, 픽사까지 상상만으로도 가슴 뛰는 아이피를 보유한 콘텐츠의 왕국 디즈니. 이 두 거인이 손을 잡으며 새로운 디지털 만화 플랫폼이 태어나려 하고 있습니다. 전통 만화는 세로 스크롤로 다시 태어나고 웹툰 오리지널은 디즈니 아이피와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죠. 이제 독자들은 웹툰 앱에서 마블 히어로를 세로 스크롤로 만나고 스타워즈 세계를 모바일에 최적화된 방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그저 만화를 읽는 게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몰입하는 경험이 열리는 겁니다. 일본에서 웹툰이 사랑받는 건 놀랍지 않지만 사실 미국에서도 웹툰은 빠르게 자리 잡았습니다. 미국 내 월간 이용자 수는 이미 수천만 명. 넷플릭스, 유튜브, 틱톡으로 성장한 세대에게 웹툰은 딱 맞는 콘텐츠였습니다. 그리고 K드라마와 K팝의 글로벌 성공은 웹툰의 인기를 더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우리 학교는 스위트홈, 이태원 클라스 모두 웹툰에서 시작된 이야기들이죠. 그러나 화려한 성장 뒤에는 냉정한 숫자도 있습니다. 웹툰 엔터테인먼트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매출은 삼억 사천팔백삼십만 달러 약 사천칠백억 원. 작년보다 팔 퍼센트 넘게 늘었지만 아직 순손실은 삼백구십만 달러 약 오십삼억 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 같은 기간 칠천육백육십만 달러 약 천삼십오억 원 적자에서 큰 폭으로 개선됐습니다. 현금 자산은 오억 팔천백오십만 달러로 자금 여력은 충분하지만 성장과 수익성의 균형이 여전히 과제입니다. 웹툰은 디즈니 아이피로 북미와 유럽 시장을 더 넓힐 수 있고 디즈니는 젊은 세대가 모여있는 웹툰 플랫폼에서 새로운 팬덤을 끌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과제도 있습니다. 막대한 라이선스 비용, 오리지널 창작자와 디즈니 콘텐츠 사이의 균형, 그리고 지역별 문화 차이까지. 이 모든 난제를 풀어내야 진짜 성과가 따라올 겁니다. 요약하면 웹툰과 디즈니의 만남은 단순한 협업이 아니라 글로벌 만화 엔터테인먼트의 판도를 다시 쓰는 사건입니다. 작은 스마트폰 화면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이제 세계를 무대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새로운 장대한 이야기의 첫 장을 함께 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정보 전달로 결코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구독 감사합니다.